안녕하세요. 코파워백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BMW 528i 차량 입고되었고요. 작업한 모델은 10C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100% 사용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고요. 장착 위치는 배터리 어, 안쪽의 공간을 활, 활용해서 벨크로 테이프와 스펀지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배터리에서 제일 가까운 부분에 ANS 슈즈를 설치를 해드려서 처음 어, 과전류 가부와 쇼트가 났을 때 슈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의 테사의폼 테이프를 이용해 전체 흡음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아웃 쪽에도. <laughs> 방수 휴즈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과전류 과부하 쇼트가 났을 때 휴즈에서 먼저 끊어지게끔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에코파워팩은 320mAh 기준으로 약 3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30분에서 40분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에서 5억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KC인증, KN41 내성인증 미국 FCC 인증, 유럽 CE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급 배터리입니다. 이상 에코파 하피겠습니다. 감사합니다.